가을이 깊어지고 원주 기업도시 단독주택 현장 뒷산에는 단풍이 물들었습니다. 겨울이 가까워지는 요즘 단풍과 어우러진 주택이 조금씩 완성되고 있는데요. 그간 바쁜 시간을 보내며 십일월까지 흘러온 단독주택 현장의 모습을 소개해드릴게요. 원주 기업도시 단독주택은 지상 삼 층으로 꼭대기에는 작고 아담한 다락방이 있습니다. 주택의 뒷산은 사계절마다 각기 다른 매력으로 아름다운 전경을 선물합니다. 가장 최근 십일월에는 벽면을 평탄하게 만들고 틈새를 메꾸기 위한 퍼티 작업이 마무리되고 도장 작업을 앞두고 있습니다. 곧 있을 완공을 앞두고 앞으로 완성될 모습이 더욱 기대되는 기업도시 단독주택 현장의 십일월이었습니다.